쿠팡 집단소송 신청자가 벌써 오십만 명을 넘었습니다. 로펌에 내는 소송 신청금은 만 원, 승소하면 일 인당 십에서 이십만 원 배상이 예상된다고 합니다. 쿠팡이 최소 사조 사천억 물어줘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삼천삼백칠십만 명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 쿠팡은 유출은 삼천 명뿐이라고 셀프 면죄부를 발표했습니다. 하지만 정부와 경찰은 확인되지 않았다고 정면 반박했습니다. 불난 집에 기름을 부은 소식도 나왔습니다. 쿠팡이 작년 한 해 납품업체에서 판매 촉진비와 장려금으로 무려 이조 삼천억을 뜯었다는 공정위 발표까지 나왔습니다. 그러자 서울지방국세청 조사사국 조사관 백 명이 세무조사에 착수했고 탈팡, 탈팡 현상으로 이용자는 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. 결제액은 일주일 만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그런데 이때 미국 정치권이 나섭니다. 쿠팡 규제는 미국 기업 차별이라는 주장, 쿠팡이 오 년간 미국에 쓴 로비 자금은 무려 백오십육억 원입니다. 결론은 하나입니다. 한국에서 돈 벌고 책임은 해외로 넘기는 사태, 이제는 끝장내야 합니다. 그렇다고 해서 테무나 알리가 들어올 수 있도록 뒷문을 열어줘서는 안 됩니다.